갑자기 이유 없이 날씬해진다면 꼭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피로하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다리에 통증도 느껴지고 당이 많으니까 피부에 건조하고 가려워지고 남자분들은 발기부전도 되고. 안녕하세요. 건강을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 건강을 부탁해 시간에는요, 갑자기 날씬해지면 당뇨를 의심해라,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 초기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당뇨가 뭐죠? 당이 뇨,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병을 당뇨라고 의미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그 음식의 영양분 중에 이 당 성분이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혈액 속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 혈액 속에 있는 이 포도당은요, 우리가 이제 혈당이라고 하는데, 이 혈당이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 안으로 옮겨져야 에너지로 활용이 되고 우리 몸이 움직이게 되는 어떤 자동차의 기름 같은 원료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당은 적당히 이제 세포 안에서 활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혈관 안에 있는 당들이 세포 안으로 이렇게 이제 옮겨가야 된단 말이죠. 얘가 그냥 안 가요. 우리가 인슐린이라고 하는 어떤 매개체 호르몬이 얘를 이렇게 세포 안으로 끌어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혈액 안에 있는 당을 세포가 잘 쓰도록 인슐린이 이렇게 다리를 놔서 빨리빨리 세포 안으로 이제 흡수되게 하는 게 우리 몸의 정상적인 그런 이제 당 대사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 인슐린의 분비가 잘 안 된다든지 또는 분비가 돼도 작동이 잘 안 되면 이 당이 혈액 안에는 많이 많이 올라가는데 세포 안으로 못 가고 혈관 안에만 당이 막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뇨가 처음 생길 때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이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다일소. 이 삼다일소는 뭐냐면 세 가지는 많아지고 하나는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다의 3은 뭐냐면 첫 번째는 소변을 많이 보게 되고 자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이 빠져나가야 되니까 많이 볼 수뿐이 없고 양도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목이 많이 마릅니다. 입이 많이 말라요. 왜냐하면 혈액 안에 당이 많아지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입이 이제 너무 많이 마르고, 그러니까 목이 많이 마르고, 그 다음에 다식, 음식을 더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당이 있지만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니까 우리 몸은 피곤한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가 부족해, 이렇게 생각하고 자꾸 자꾸 음식을 더 많이 탐하게 됩니다. 음식을 찾게 되고요. 그래서 3다 증상이 나타나고 마지막에 의외의 증상인데요. 체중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잘 먹는데도 몸무게가 자꾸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비만했던 분이 몸무게가 빠지니까 너무 좋잖아요. 무릎도 안 아프고 가볍고 하니까 이제 내가 조금 이제 몸이 정상으로 <laughs> 돌아오네 이러고 되게 몸이 가벼워 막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갑자기 이유 없이 날씬해진다면 꼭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갑자기 이유 없이 소변도 화장실도 좀 자주 가고 입도 좀 많이 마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상하게 음식도 좀 많이 더 먹는 것 같고 그런데 이상하게 날씬해져 내가 이러면 당뇨라는 병을 앓게 된 게 아닌가 꼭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의 또 이것 이외에 3다 1소 이외에 다른 증상은 피로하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다리에 통증도 느껴지고 당이 많으니까 피부에 건조하고 가려워지고 남자분들은 발기부전도 되고 여자분들은 이제 회음부가 가려워지고 상처도 잘 안 낫습니다. 그리고 감염이 쉽게 잘 생깁니다. 감기라든지 요로 감염도 훨씬 더 당이 높아질 때 이제 당뇨가 생기면 잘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당뇨를 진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3다 1소의 증상이 나타날 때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서 뭐를 하셔라? 피검사만 하시면 쉽게 당뇨인지 아닌지 진단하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이유 없이 날씬해졌다면 혹시 당뇨가 아닐까? 바로 당뇨 전조 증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